아, 열쇠를 박아야 되네.
아, 진짜?
열쇠 있어, 열쇠 있어. 가자. 오,
오, 씨방. 무슨 열쇠였어? 아, 이거 데스티니인데 완전?
이거 꺼- 빨간색 이거?
야, 이거 오시리스의 전쟁 전쟁 지능
<laughs> 웰컴.
맞잖아 이거.
오이 쉣.
와, 문 열리는 거 봐.
아, 이렇게 보니까 그 저거 생각나지 않냐? 그 어디였지? 다크소울 쓰리에서 그 아르논 론도던가?
아니, 난 데스티니가 생각나는데 오시리스의 전쟁 지능인데 이거? 들어가면 이제 수호자여.
노래 나와?
불사자의 홀. 어.
노래 안 나와. 이씨. 뭐야, 왜 총이 둥둥 떠 있어?
야,
뭐야 이거 버그야 왜?
스킵 안 할게.
하지 마. 너 총만 둥둥 떠 있다 근데? 안.
Enter this altar with conviction, child.
오, 야, 포탈? 갑자기?
It is the only true weapon you wield.
안 갖다 준다 그랬으면 얘랑 싸웠을까나?
어, 여기서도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? 내게 심장을 갖게 될 일 없을 거야. 멘트 할 수 있어.
You attend to me, the there is an intruder in our midst.
오, 씨발 싸운다 진짜.
오, 씨발, 진짜네?
야, 씨발.
오, 야, 이게 원했던 거 아닌데?
야, 야, 나, 나 총, 총 잘못했어.
아, 잠깐만, 이거 이런 결과를 원했던 거 아닌데? <laughs>
어, 씨발. 에너지 좀 채울게. 야, 니 뒤에.
아우, 씨.
왜 심장을 갖다 달랄 때 갖다 줘야 되는 거냐?
갖다 줘야 되나?
오, 씨발 뭐야 이거.
아우, 야, 튕겨 나갔어. 아, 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? 한번 싸워봤으니까?
이길 수 있어.
아니, 왠지 다시 어 스토리상 왠지 <laughs> 가자?
스토리상?
Questions reveals
싸워봤잖아. 오, 뭔가
저 원시 부족의 심장을 갖고 오라는 거지. 아. 야, 이거, 이거, 이거.
뭐야, 야, 머리가 빠졌어.
애벌레야, 애벌레.
야야, 너 많다 애들.
야, 해골은 저 우리 뒤편인데?
아이, 그래. 아니, 길 좀 찾아보게. 무조건 보스만 자러 다니지 말고 파밍도 좀 하자고. 요즘 할 게임도 없는데 너무 빡세게 하지 맙시다. <laughs>
이렇게까지 아껴서 하다니.
할 게임이 없잖아 요즘. 간만에 좀 할만한 게임 나왔는데.
이 정도면 갓겜이지.
렘넌트 얼마인지 봐야 되겠다. 이따 가서. <laughs> 아이, 오만 원 하겠지.
오만 원 안 하겠지. 이거 나온 지 꽤 된 게임 아니야?
아, 근데 나온 지 꽤 됐는데 할인을 안 하면은 정가를 거짓 받으니까. 그래서
여기 소리 들리냐 저기? 대장간?
오야, 오야, 소리 보소?
보스 같은데. 야, 붙여야 붙여.
어? 뭐 하는 뭐야?
야, 디아블로 붙여.
어, 뭐야? 갑자기 이벤트라고?
내가 들어오니까 봐봐. 와, 씨방.
뭐래 갑자기?
아야, 아야, 아야.
야, 에너지가 안 난다?
야, 야, 엉덩이에 데미지 들어간다, 엉덩이.
야, 저 쇠는 데미지 안 들어가나 보네? 와. 야야야, 뭐 이걸 던져. 와우, 야, 개지.
오, 씨발. 아우, 엉덩이. 아우, 더러워, 엉덩이, 씨발.
야, 잠깐만, 뭐야.
야, 힐인드다.
야, 근데 저기 너무 많은데? 아우, 야, 찍혔다. 야, 야, 어떻게든 살아남아. 뭐야, 쟤 뭐 하는데?
쟤 쉬어, 쟤 휴식이야.
왜 뜬금없이 쉬어?
일어나, 빨리.
거의 다 잡았어. 야, 아우, 야.
끝. 아, 와우.
불결한 심장?
얘가 그 심장이네.
기진맥진, 야.
빨리 나인데 와봐.
가자. 어디야? 출구?
보스 아니야, 저거?
안 보여, 잠깐만.
나비 안 보여, 저기?
나비? 저 말 거는 거 아닐까?
오, 어우, 존나 징그러.
아우, 야.
어, 누나.
Greetings, outsider. We are elated to hear it.
아, 대화 걸, 대화 걸 수 있는 게 없구나. 대화 걸 수 있는 게 아예 선택 여지가 없네.
Return often, please.
그죠? 근데 이, 이 게임은 뒤잡이 없나? 아, 죽었다.
없는 거 같은데?
누웠어.
야, 너 누웠어?
어, 누웠어. 애들 되게 많이 온다. 와.
아, 졸라 많은데, 애들? <laughs>
누우시면 돼요? 안 돼요, 지금?
됩니다. 아우야. 아휴.